어서오세요.
근데 여기 버터는 있나요?
버터요? 뭐 이렇게 발라먹는 버터요?
네, 쿠키 만들어요.
쿠키 만들려면 버터가 필요해요?
네.
아, 여기 있어. 찾았어요.
네, 어머니가 찾으셨대요.
여기가 버터가 있어요. 야, 씨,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, 나.
<laughs>
엘페이 사용하고 아니, 쿠키 만드는데 재료가 더 비싸. 그냥 사 먹으면
네. 네, 되셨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만드세요. 네, 안녕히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
첫 번째는 제가 올려드리는 평행봉이라든지 운동하는 영상, 그 운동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뇌에 산소를 공급하는 순간 뇌 활성화가 극대화되는 거 다 아시죠? 그 두 번째는 이런 편의점 하면서 이 물건 같은 거 이렇게 어떻게 해놓은 게 좀 더 잘 보이고 도움이 될까, 이렇게 잠깐 잠깐 이렇게 치우는 거 있잖아요. 사물 치우고 진열하고 정리하는 게, 이게 또 뇌한테 새로운 창의성을 개발하는 운동이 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첫 번째가 운동, 두 번째가 이런 물건 배치, 재배치 이런, 그 다음에 <laughs> 세 번째가 저처럼 이렇게 혼잣말, 어떤 생각을 하고 혼잣말을 하면서 내가 새로운 표현 방식이라든지 사람을 대하는, 듣고 이해하는 이런 새로운 방식들을 연구하면서 뇌가 또 지능 활성화가 된다고 합니다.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구태여 말하지 않고 혼자 즐거운 상상을 하는 거죠. 아, 나는 여기 사장이다. 이거 해서 내가 원하는 일들을 이룰 수 있고 또 나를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끌어들여서 다 함께 행복한 세상을 만들 수 있겠다. 이런 상상하는 이런 네 가지가 뇌 활성화에 뉴런을 세배치해서 성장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꼭 이 네 가지 실천하시면서 생활 속에 적용해 가시면서 오늘 날씨 눈 오고 비 오고 그러는데 그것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느낄 수 있고, 아, 예쁘다, 시원하다 느낄 수 있고, 이런 긍정의 에너지를 가지는, 긍정을 끌어다니는, 나에게 도움 주고 상대에게 도움 받는 그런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하기시수치TV 홍성수였습니다.